아, 한 달 반이나 걸려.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주부의 취미입니다. 제가 저번 취미 영상에서 도예 클래스를 들었잖아요. 근데 그게 다 구워졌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도자 귀걸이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뿅! 짠! 얘는 젓가락 받침대고 얘는 다 귀걸이에요. 집에 가서 한번 뜯어볼까요? 귀걸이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액세서리도 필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은침이 필요해요. 제가 인터넷으로 은침을 Y자형이랑 T자형을 따로따로 준비했어요. 그냥 평면인 액세서리는 어, T자로 붙이면 되지만 원형의 귀걸이는 어, 홈이 이렇게 파진 Y자 침이 필요하더라고요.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재료는 짜잔! 이게 접착제예요. 액세서리나 이런 금속류, 도자기 이런 거를 붙일 때 이 에폭시 접착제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순간 접착제나 뭐 다른 것도 많이 찾아봤는데 이게 제일이라고 해요. 그럼 만들어 보러 가시죠. 귀걸이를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뒤클러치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은침과 뒤클러치를 먼저 꽂아줍니다. 손잡이 역할을 해서 나중에 붙여지기 쉬워진답니다. 접착제 비율은 일 대일 비율로 짜주시면 됩니다. 이쑤시개로 잘 섞어주세요. 소량의 접착제만으로도 귀걸이가 잘 붙여지더라고요. 그럼 계속 붙여볼까요? 평면 귀걸이는 어렵지 않았는데 저 원형 귀걸이가 붙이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. 붙이고 나서 계속 돌아다녀요. <laughs> 그래서 말릴 때 잘 말려주셔야 돼요.
음, 제가 이렇게 도자 악세사리도 만들고 가마비도 있고 이런 장식품들도 다 사니까 음, 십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취미는 취미로 끝내야 되는구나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판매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만들어서 뭔가 판매를 하는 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? 이것도 제가 만들었잖아요. 젓가락 받침대. 젓가락이랑 숟가락 같이 올려보려고 했는데 좀 무리더라고요. 그래서 국수나 이런 거 간단한 거 먹을 때 젓가락 받침대 이걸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좀 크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귀걸이 완성도 했으니까 이제 포장을 해줘야겠죠? 저렇게 귀걸이 택에다가 귀걸이를 꽂아주겠습니다. 귀걸이 택에 꽂으니까 제법 그럴싸하지 않나요? 포장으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 포장 방법은 따로 없고요. 그냥 저렇게 해주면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. 완성! 짠! 끝까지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만든 도자귀걸이를 총 세 분께 추첨해서 드리려고 해요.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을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